사직도서관.
여기에 사셨어요. 그래서 조선대학교 국문과 교수님으로 계시다가 서울의 숭실대학교
이쁘다.
예.
어, 물리대 학장님으로 계시다가 기도하시다가 체포 시간에 돌아가셨는데 그 인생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그러면은 종파 쪽으로는 어느 쪽에 계신 선교를 하시는 거죠?
그분 아버님이 김창국 씨라고 양림동에 여기 양림교회 부임하셨어요.
네.
그래서 김현승 씨가 일곱 살 때 아버지 손을 잡고 여기 오셔가지고 김현승 시인의 저 트레이드 마크가 저 사진이에요.
음. 음.
찻잔도 들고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어려서부터 선교사님들 이렇게 집집마다
음.
아, 이거 다 돼 있네. 연보가 여기 붙어 있다.
돌아다니면서 커피를 배워가지고 철저한 기독교인이셔서 술, 담배를 안 하는데 커피를 그렇게 즐겨 하셨대요.
예. 음. 음. 아.
그래서 따님이 어린 기억에 집에 들어가면 커피 향이 진동을 했대요. 커피 향 내리는 그 냄새하고
오.
네.
어머니가 피아노 이렇게 레슨을 하셨는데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게 자기의 집 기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분의 호가 다형, 차 다자, 맛 형자.
음.
그래서 저런 모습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지 양림동에 굉장히 찻집이 많아요.
예. 아, 다행. 예. 예.
다형이에요, 다형.
음, 다행.
<laughs>
저거 다형이라고 읽어도 되고 차형이라 읽어도 되겠네.
차형이에요, 맞아요, 차형. 어.
음, 차 또는 다.
네, 네, 차형.
아, 무등산이요.
이분도 줄 알았어요. 저기 그 엄청 크잖아요. 저기는 이제 기지고
예.
음.
꼭대기 꼭대기 그 아, 바위가 안 보여요.
아, 여기가 view point네. 무등산이 그냥 멋지게 보이네.
저기가 무등산입니다.
서석대는 어디쯤 있어요?
저기 저 가운데에 있어요, 저. 예, 예.
가운데 정상 부근에.
예, 예, 예. 서석대, 입석대가.
아,
약간 보이죠?
네.
저 맨 뒤, 뒤에 가운데 약간 평평하게 바위처럼 보이지 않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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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약간 이 동그란 거 옆에.
음, 음.
예, 거기서.
저기 보이고 왼쪽으로.
아, 조선대학교 뾰족뾰족하는 게 조선대학교고, 그 옆에 뭐 글자가 있는 저기 그거 뭐가 있는데 잘 안 보이네.
음.
가만있어 봐. 시력 좋으신 분 한번 읽어보세요.
네. 그래서 이 보이는 곳이 다 양림동인데, 예, 예.
양림동. 예.
선교사님들이 천구백사 년도에 이 양림동에 처음 와가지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화라고 하는 것을 광주에서는 최초로 이 양림동에서
음,
음.
선교사님이 오셨음으로 해서 그게 시작된 시발점이 된 거예요.
음. 양림동이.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한약 뭐 한복 입고 이렇게 병고침 받고 우리 서당에서 이렇게 국공부를 했다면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학교도 세우고 남자 학교는 숭일학교, 여자 학교는 수피아 여학교, 그리고 병원, 기독병원이라고 옛날에 우리 제중원이라고 서울에도 많이 있었잖아요.
음. 예. 예. 제정은.
그러듯이 여기도 제중원이 있었는데 이름이 나중에는 이제 기독병원으로 됐거든요. 예, 예.
음.
남부, 미국 남부식 그 장로교만 여기 와서 선교를 한 거예요.
음.
호남 지방을.
커요. 좋아요.
그 지금 리허설 하네.
그분은.
네네, 리허설하고 있어요.
아, 그럼 우리 이렇게 저기 하면은
그럼 이쪽으로 해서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윌슨 사택입니다. 윌슨 선교사님이 천구백팔 년도에 스물여덟 살에 총각으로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칠남매를 낳아서 키우고 오남 이녀를 낳으셨는데 네 명을 의사로 만드셨더라고요.
네. 음. 음.
어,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어, 저 뒤쪽이 기독병원입니다.
네.
그래서 제중원이라고 하는데 기독병원에서 이대 그 병원장님으로 계시면서 실질적으로 진료소에서 병원, 어, 서양식 침구로는 제일 오래돼 있어요.
네. 음. 내가 전화로 예약한 거 하면 네, 네. 시간이 좀
음.
남아있어요.
늦어질 것 같아. 점심도.
이게 드라마라든지 웨딩 촬영이라든지 굉장히 많이 해요.
예쁘니까. 음, 음.
옛날에 기억하실지 모르는데 구미호 예전이라고 김태희, 전진, 뭐 한예슬 나온 드라마가 있었는데 여기가 김태희 집이어가지고 나무가 이거예요.
네.
색깔이 막 엘이디 등으로 확확 바뀌네.
저기서 조명을 했나 봐요.
근데 탁 좋을 때 못 찍겠어.
칼라로.
빨갈 때 못 찍겠어.
그러니까 동영상을 찍으세요.
네. 빨갈 때가 좋은데. 지금. 파랑은 별로고. 빨강에 찍어야 돼.
저기는 누가 앉는 자리인가? 그냥,
저기는 김현승 가을에 기도할 때 그 김현승 시인의 벤치고, 이것은 양림동에서 그 낳고 자라신 정율성, 중국의 삼 대 작곡가에 들어가는, 예, 정율성.
음, 음, 김현승. 정율성이가 여기 출신이에요?
네네.
뭐를 작곡했어요?
그 중국에 가면 연안송이라고 우리나라 외국, 외국에 나가면 아리랑 보면 가슴 벅차하듯이 중국에는 연안송이 연안 지방에서 작곡을 했는데 그 음악을 들으면 아리랑 듣듯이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감동을 한다고 해요.
어, 어.
그, 아니요.
그 군가 말인가? 군, 아, 군가하고 또 다른, 아.
연안송. 예, 예.
선교사 집의 일부일까요?
그리고 이분이 또 팔로군 행진곡이라고 해서 인민군가, 중국 인민군가를 예, 작, 예, 예, 이분이에요.
어, 그 사람이야, 이 사람이? 그게 중국 국가나
네,
근데 이거를 두
마찬가지인데.
네, 네.
개를 쓰신 거래요? 부속 건물로?
그래서 중국 삼 대 작곡가 안에 들고 중국 그 인물 백 인에 드는.
쓰는 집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 지난번에는 이걸 빼, 빼먹었는데 이쪽이 하이라이트네, 완전히. 오랑가시남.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오랑? 호랑, 아.
여기를 호랑가시나무 언덕이라고 해요.
아, 호랑가시 나무가 어느 거예요?
예, 예.
요건가?
이것도 호랑가시나무.
아,
왜냐하면 저기에 조금 언덕 부분에 사백 년대 호랑가시 나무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호랑가시 나무 언덕이라고 해요.
음, 저 안에요?
예, 예.
어.
운동하러 많이 갔던. 예.